안녕하세요 여러분, 카카르즈 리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대표적인 세단, 바로 현대 아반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반떼를 단순히 실용적인 준중형 세단으로만 생각하지만 이번 모델은 그 이상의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 향상된 주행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까지 모두 갖춘 모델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현대 아반떼는 젊고 미래지향적인 감각이 돋보입니다. 삼각형을 모티프로 한 parametric 다이내믹 디자인이 인상적이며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과 낮고 넓은 자세가 스포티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의 그릴 디자인은 차량의 폭을 시각적으로 더욱 넓게 보이게 하고 LED 헤드램프와 연결되어 강렬한 존재감을 완성합니다. 측면은 쿠페형 라인으로 매끄럽게 떨어져 공기저항을 최소화하며 후면부의 H형 리어램프는 현대의 새로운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마치 한 단계 위급의 차량에 앉은 듯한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드라이버 중심의 콕핏 구조로 설계되어 운전의 몰입감을 극대화했고 10.25인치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이 연결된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한눈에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소재 또한 기존보다 고급스럽게 다듬어졌고 조작 버튼의 위치도 인체공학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 무선 충전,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그리고 공기 청정 모드 같은 편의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일상 속에서도 쾌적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엔진 성능을 보면 1.6 가솔린, 1.6 하이브리드, 그리고 1.6 터보 N라인까지 다양한 라인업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연비와 성능 모두를 고려한 현대의 전략이 돋보이죠. 일반 가솔린 모델은 정숙성과 효율성이 뛰어나며 하이브리드는 리터당 20km 이상의 우수한 연비를 자랑합니다. N라인 모델은 스포티한 주행을 즐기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입니다. 터보 엔진과 듀얼 클러치 변속기의 조합으로 날카로운 가속감과 민첩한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주행 안전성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현대 아반떼에는 최신 스마트 센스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후측방 충돌 경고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스펜션 세팅이 이전보다 개선되어 승차감은 한층 부드럽고 코너링 시 안정감도 높아졌습니다. 이 모든 요소를 종합하면 현대 아반떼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운전의 즐거움과 라이프스타일의 품격을 함께 높여주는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기술, 효율성, 주행 감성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습니다. 젊은 세대부터 가족 단위 운전자까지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올라운더 세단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구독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카카르즈 리뷰에서는 최신 자동차 소식과 다양한 모델의 생생한 시승기를 전해드릴 예정이니 계속 함께해 주세요. 지금까지 현대 아반떼에 대한 리뷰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카카르즈 리뷰였습니다.